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이제 입성하시고 그때부터 일어난 여러 가지 사건들, 일들이 일어나는데 대부분 이제 예수님이 사람들과 변론하고 이제 이 다음에 보면 바리새인들을 꾸짖고 화 있을진저 막 이렇게 말씀하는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다. 무슨 말이냐면 공격을 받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반대 세력들이 결국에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만드는 그 과정입니다. 안 믿으면 자기만 안 믿으면 되겠는데, 안 믿어지면 그렇게 하면 되겠는데 굳이 그것을 싸우게 되는 거죠. 믿는 사람들을 공격을 하게 되고 또 그것을 무너뜨리려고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자꾸 이제 여러 가지 질문들을 합니다. 우리도 어떻게 보면 주변의 사람들로부터 그런 공격들을 한두 번들은 많이 대부분 받아봤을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을 굳이 여러 가지 질문들로 공격을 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다른 사람들은 또 이제 다른 종교들은 인정을 하는데 기독교에 대해서는 굳이 여러 가지 의심되는 증거들 또는 그러한 것들을 묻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제는 바리새인들이 그런 질문을 했고 오늘은 사두개인들이 질문을 합니다. 사두개인이라고 하는 것은 구약의 다윗 시대 때 사둑이라고 하는 이제 제사장이 있었는데 그 사둑으로부터 생겨난 사둑의 후예들이라고 이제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이제 사두개인이 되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사두개인은 첫 번째 부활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부활뿐만 아니라 그를 비롯한 모든 영적인 것들을 잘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성경도 모세 오경 5권만 인정합니다. 다른 예언서들, 그러니까 좀 뭐랄까요? 이제 영적인 것, 신비한 것, 미래적인 것들은 믿지 않는 거죠. 철저히 현세적입니다. 이 다음 세상이 없다. 그러니까 이 땅이 전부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율법입니다. 이 땅에서 어떠한 삶을 윤리 도덕적으로 올바르게 의롭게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들의 물질관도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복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앞에도 그런 말을 제자 사람들이 물었잖아요. 부자가 천국 들어가기가 낙타가 바늘귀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그러면 누가 들어가느냐는 거죠.
그러면 어떤 사고를 가지고 있다는 말입니까? 부자들이 천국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바리새인들은 그렇다. 그러니까 사두개인들은 천국은 인정하지 않지만은 하나님의 복은 물질을 많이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복을 받은 것이고, 물질이 없고 그리고 땅도 없고 그런 사람은 저주를 받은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현세적이다. 이 땅에서 어떻게 잘 먹고 잘 사느냐, 여기에 관심이 있고, 이 땅에서 얼마나 올바르게 사느냐, 거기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지금도 이런 사람 있습니다. 신학교에도 있고 많은 교회 안에도 있습니다. 복을 받아서 건강하고 오래 사고 무병장수하고 그리고 하는 일마다 잘 되고 잘 풀리고, 그건 하나님의 복이라고. 반대로 그러면 반대로 이야기하면 굳이 그건 또 이야기를 하지 않지만 마음속으로 아, 지지리도 복도 없다, 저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는 것보다. 그래서 좀 안 되고 안 풀리고 안 되면 참 창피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도 아, 내가 뭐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했나, 우리 아들은 하는 것마다 떨어지고 잘 안 되고, 이걸 행복해하지 않는 거예요. 행복할 수는 없지만은 다른 사람에게 드러내는 것을 창피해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 걸로 느낀, 이게 기복주의 사두개인과 같은 그런 생각들입니다. 철저하게 그래서 이들의 관심은 이 땅에서 선한 것, 올바른 것, 그런 것들, 윤리도덕적으로 의로운 것, 이런 것을 아주 강조합니다. 그게 신앙의 전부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여러분, 참 착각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현세만 있다면 정말 말씀대로 사는 사람처럼 불쌍한 사람이 없는 사람. 그래서 이제 이 사두개인들이 이제 그런 배경을 가진 사람이 예수님께 질문을 하는 겁니다. 24절에 보면 선생님이여, 모세가 일렀으되, 모세 율법에 이래 돼 있단 말입니다. 계대 결혼에 대해서는 이야기인데, 사람이 만일 자식이 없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들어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이 계대 결혼인데 이것은 목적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혈통을 이어가고자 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중요한 게 땅입니다.
부모로부터 받은 땅이 다른 데로 가는 것을 용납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자기 형이 죽으면 이제 그 여인은 동생과 또 결혼해서 그 땅도 보존하고 그 혈통도 보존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걸 가지고 질문을 하는 겁니다. 25절에도 우리 중에 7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장가들었다가 죽어 상속자가 없으므로 그 아내를 그 동생에게 물려주고 그 둘째와 셋째로 일곱째까지 그렇게 하다가 최후에 그 여자도 죽었나이다. 그런즉 그들이 다 그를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일곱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까? 이렇게 이런 일은 사실 일어날 수 없는 거죠. 그 사이에 여인도 죽을 겁니다. 시간이 오래됐는데. 그런데 만약에 첫째부터 일곱째까지 있는데 다 죽고 그리고 여자도 죽었는데 나중에 그런 부활이 있다면, 부활하면 이 여인은 누구와 결혼을 하겠습니까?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예수님의 첫째 대답은 너희들이 생각하는 내세가 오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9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부활 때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네. 그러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자들이 알아보지 못했잖아요. 네. 그 왜냐하면 그의 몸이 이전과 달랐기 때문입니다. 전혀 알아보지 못한 것은 아니고 또 나중에 또 알아봅니다. 우리가 좀 알 수 없는 그런 상태인데, 그러니까 분명한 것은 이겁니다. 지금과 같이 부활의 몸은 몸이 약하거나 썩어질 그런 육적인 몸이 아니라 썩지 아니할 영의 몸, 영원한 몸이 된다고 고린도전서 15장 42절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과 같은 연약하고 썩어질, 또 연약할, 모자랄, 부족할 그런 몸은 아니다. 영의 몸이 된다. 영원히 썩지 아니할 몸이 된다. 그렇게 말씀하죠. 그래서 이제 이 땅에서 저 우리들 가운데도 장애를 가지고 정신적 장애든 영적 장애든 또는 육신적 장애든 그런 것을 가지고 치유되기 거의 불가능한 그러한 사람들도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영원한 나라에서는 눈물도 없고 슬픔도 없고 아픔도 고통도 없는 그 삶을 바라보고 믿음을 가지고 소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분명히 그리스도인들에게. 그 다음에 더 이제 32절에 31절에 보면 죽은 자의 부활을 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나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이게 출애굽기 3장 6절에 나오는 말씀인데 모세가 하나님을 대면했을 때 하나님이 자기를 어떤 하나님인지를 계시하시는 겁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고 이삭의 하나님이고 야곱의 하나님이다. 이건 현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아브라함은 모세 시대에도 죽었고 지금 시대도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브라함이 살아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죽은 자의 하나님은 아니기 때문에. 그 아브라함이 지금도 나와 함께 살아있고 이삭도 나와 함께 살아있고 야곱도 나와 함께 살아있다. 그렇게 말하는 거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은 될 수 없어요. 지금도 우리가 믿고 있지만 믿는 사람은 생명을 가진 것입니다. 영생은 죽어서만이 생명이 아니라 지금 육체적으로 살아있는 상태에서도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육체적인 생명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입니다. 죽은 자에게는 하나님이 하나님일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다른 말로 하면 믿는 자의 하나님이란 말이죠. 믿지 않는 자에는 하나님이 존재할 수가 없어요. 이 현세적으로도 이 body를 가지고 있을 때도 우리 하나님은 내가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입니다. 그럼 다른 말로 하면 이 꺼죽대기만 있는 흙으로 돌아갈 육신의 몸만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지금 가진 생명은 영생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안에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영생이 있다고 성경은 표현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잡니다. 성경적으로 죽는 것은 죄와 죄로 인한 영원한 사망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여기서의 죽음은 영원한 사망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 죽음을 죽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영적으로 살아있는 축복을 누리게 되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모든 대부분의 삶이 사람들이 살아가는 육체의 삶은 죽음을 향해서 살아가는 삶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하루를 살았다가 아니라 또 하루를 죽었다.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거죠. 근데 그리스도인은 영원한 삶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자다가 일어납니다. 어제도 우리가 자고 일어났듯이 많은 사람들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나사로를 향하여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내가 깨우러 간다. 여러분, 나중에 우리를 화장하고 화장을 하든지 매장을 하든지 이제는 뿌려지든지 막 이렇게 하겠죠. 육신의 몸은 육신을 입고 와서 흙으로 돌아가지만 우리의 생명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 그때에 우리의 몸은 썩지 아니할 몸이 되고 거기에 몸은 연약한 몸이 아니고 영광스러운 몸으로 천사와 같이 된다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오늘도 우리가 내가 사는 것은 내 안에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그러면 이것은 이 땅에서는 비록 연약해요. 공격을 받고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고 고통을 당하고 죽고 그렇게 당해요. 그러나 그럴수록 우리의 영은 살아있는 것입니다. 오직 이거는 믿음으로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초대교회의 사도행전에 보면 가장 강력한 메시지가 뭡니까? 예수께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 모든 믿는 자들 함께 부활한다. 그러면서 고린도서 15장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말씀을 하는 겁니다. 네. 부활이 없다라고 하는 사람은 모든 사람 중에 우리가 가장 불쌍한 자다. 진짜 그래요. 만약에 이 영원한 생명이 없다면 우리처럼 이 자리에 있는 사람처럼 불쌍한 사람이 없어요. 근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고 이삭의 하나님이고 야곱의 하나님이에요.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사도신경 마지막 고백이 뭡니까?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이 땅의 삶도 중요하죠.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나 현세적이지 않습니다. 금생과 내생에 복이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그래서 사실 우리보다 더 나은 사람은 없죠.
아무리 부귀영화를 가진 사람도 우리보다 더 좋은 사람 없어요. 복을 받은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이 복을 오늘도 기쁨으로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